방제하는 연무가 뜨는 게 아니고 앞으로 그냥 쭉쭉쭉 밀고 나가기 때문에 뭐 예열 시간도 단축되고 확산 시간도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되고 하니까, 무게도 제가 한번 들어보니까 굉장히 가볍고 부품만 교체해서 바로바로 또 수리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장점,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
아까 일단 우리가 하나이긴 한데 아까 제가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지금 현장에서 쓰시는 분.
제가 그동안에 여기 2년이 돼가지고 제가 막 쫄랐어요. 네, 여기 한번 방제 깨끗이 하고 또 새로운 작물을 또 심어야 되는데 한번 침수가 됐거든요. 네, 침수가 돼서 굉장히 균이 많을 거예요. 균이랑 그리고 뭐 진딧물이라든가 총채벌레, 뭐 애벌레들 아니면 번데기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급하게 전화를 드린 거예요.
네, 지금 이쪽도 나오고 있습니다.
뭐 기존 거랑 비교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몇 토큰지 기계로 재보지를 않아서 모르겠지만 나가는 이 소리만 들어도 이게 압력이 센지 안 센지를 알 수 있거든요. 근데 기존 거는 스무스하게 나가고 압력 소리가 굉장히 작았어요. 그리고 나가면서 이게 연무가 붕 뜨더라고요. 7kg짜리 7K는 나가는 소리도 엄청 세고 방제하는 연무가 뜨는 게 아니고 앞으로 그냥 쭉쭉쭉 밀고 나가기 때문에 확산이 기존 거보다 훨씬 빠른 것 같아요. 뭐 예열 시간도 단축되고 확산 시간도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되고 하니까 시간적인 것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무게도 제가 한번 들어보니까 굉장히 가볍고, 예전에는 저게 분리가 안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통째로 그냥 보내고 다시 받고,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방제라는 것도 뭐 농부님들도 많이 아시고 팀장님도 잘 아시겠지만 방제라는 거는 그 시기가 있잖아요. 근데 딱 쳐야 될 시기에 AS를 보내고 이틀 3일, 뭐 빠르면 하루 <laughs> 이틀 정도겠죠. 그러면 그 이틀 내에 또 방제를 놓친다면 더 문제가 되는 경우도 저도 많이 봤고 한데, 요번에 같은 경우는 일체형이 아니기 때문에 부품만 교체해서 바로바로 또 수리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장점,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제품을 부품만 교체해서 하는 시스템, 굉장히 저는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.